자, 그럼 혼돈 장비 제작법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혼돈 장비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혼돈의 축이라는 재료와 그리고 각성된 태고 소등급 이상의 장비, 그 다음 뒤틀린 차원의 조각이랑 이제 뭐 찬란한 침식된 차원의 조각과 같은 차원의 조각류가 필요한데요. 그 중에 이제 혼돈의 축은 혼돈의 핵, 무라카를 잡았을 경우에 나오는 이 보상, 제압 보상으로 받은 혼돈의 핵을 백 개 모아서도 제작이 가능하시고, 아니면은 혼돈의 지역에서 하둠으로, 하둠을 키시고 하둠 모드로 혼돈 지역에서 사냥했을 때 얻어지거나, 아니면 그 티티움, 혼돈의 균열 지역인 티티움으로 가셔서 직접 몬스터를 제압하셔서 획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태고 장비 아까 언급드렸고, 차원의 조각은 이제 침식된 조각이랑 찬란한 조각은 뭐 차원의 수정 제작할 때와 마찬가지로 이제 반란 장비라든지 엘리언 장비를 통해서 검기 흡수시키시면 이제 얻으실 수 있고, 또 제르베즈 상점에서 이제 지금 이게 판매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개당 이제 이천오백 개의 이제 암흑주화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조각이 추가로 필요하신 분들은 암흑주화를 이용해서 제르베즈 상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 또 혼돈의 씨앗 이벤트 때 이제 전리품으로 얻어졌던 뒤틀린 차원의 조각까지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원의 조각 종류는 이 세 가지가 다 활용이 가능하고 종류는 무관합니다. 그러면 한번 지금 이제 저희 길드원분이 드셔가지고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태의 심연 부위 차원의 조각 개수는 다음과 같고, 이거 참고하시고요. 태고에 이제 검기 흡수시켰을 때 얻어지는 차원의 조각의 개수는 열 배로 많다고 합니다. 요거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메뉴에 새로 생긴 제작식에 가서 이제 혼돈의 아드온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지금 각인이, 혼돈의 장비의 특징은 혼돈의 장비는 아직 각인이 없어요. 추후 추가될 예정이고, 그리고 혼돈의 장비는 각성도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노각인, 노각성 상태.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게 엘리언 장비이기 때문에 이 침식된 차원의 조각은 육백 개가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섞어서 사용이 가능하시고, 요렇게 조각 육백 개 넣었고, 지금 사냥을 통해서 얻은 이 혼돈의 축을 넣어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칠 강 혼돈의 아드온.
갑니다. 수정은 그대로 세 개 슬롯 있던 거 세 개 그대로 전수가 되고, 육 강과 칠 강은 어, 슬롯이 하나 확정돼서 수정이 슬롯이 네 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 강 태 장비는 제작을 하시면 슬롯이 하나 더 늘어서 수정을 총 다섯 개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작하도록 할게요. 이야! 혼돈의 아도! 자, 이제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장착을 하면 이렇게 혼돈 장비 공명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바뀌네요. 와, 지금 딱 보기에도 딱 여기 각성은 이렇게 각성 장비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혼돈 장비는 각성이 안 돼 있고 여기 수정 슬롯이 하나 늘어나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녹여보라고요. 뭐 주는지? 안 돼요. <laughs> 지금 다들 마음이 급하셔서 이걸 언제 제작하냐라고 막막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데요. 이제 막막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리고 강화 수치별 이제 공명이랑 수정 슬롯 차이, 하둠, 하둠, 아니, 혼돈 장비를 제작했을 때 투력이 어느 정도 상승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셋과 고셋은 이제 수정 슬롯도 동일하기 때문에 요, 요거 자체 강화하는 정도의 수준으로만 투력이 상승하는 정도여서 무리하게 이제 혼돈 장비도 고셋을 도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이제 뭐 재화가 넉넉하시다면 고셋을 도전해 보실 수 있지만 너무 막 패키지를 과금해서 무리해서 이제 칠 강을 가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혼돈의 축, 혼돈의 핵 많이 획득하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